자, 수상레저 안전법에서 자, 정의하고 있는 자, 운항구역을 좀 알아야 되겠다. 자, 운항구역을. 자, 기본적으로 자, 선박의 그 항행구역 있죠. 자, 본질적으로 똑같은 내용인데요. 자, 선박의 항행구역입니다. 자, 선박을 항행구역으로 이제 구분을 할 때, 자, 선박 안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내용을 기준합니다. 자, 무슨 법? 선박 안전법이에요. 자, 선박 안전법은 선박의 안전에 관한 법이거든. 자, 그러면 이제 운항구역도 제가 이제 안에 어떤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그랬습니까? 자, 안전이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고 그랬죠. 맞나? 그래서 자, 우리 선박 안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자, 구역 따라합시다. 팽수야, 팽수야. 안 따라해? 팽수야. 안 따라해? 팽수야. 자, 너의 살은 뭐라고? 연해. 자, 근데, 근해. 안 따라해? 근데, 근해. 자, 원양조업은 언제 가니? 됐나? 매번 할 때마다 힘들어요. 따라합시다. 팽수야. 자, 너의 살은 연해. 근데 원양조업은 언제 가니? 알았나? 팽수야, 너의 살은 연해. 원양조업은 언제 가니? 됐죠? 그죠? 그래서 이제 평수구역, 연해구역, 근해구역, 이제 원양구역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구분할 수가 있고, 뭐 세부적 내용은 자, 우리가 이제 선박안전법에서 제가 열거를 할 텐데요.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간략하게 좀 말씀드리면, 자, 평수는 자, 호수나 자, 하천을 우리가 이제 평수를 합니다. 평수라 그래요. 자, 여기다가 이제 뭐 18개구가 있는데요. 자, 18개구라는 것은 특별히 정해진 그 18개 구역이야. 여기 알 필요 없고. 자, 호수 하천이 이렇게 이제 평수구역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연해구역은요. 자, 어느 기점이 있는데, 자, 통상 바다에서 기점이라 말하는 것은 대부분 기선을 말합니다. 그죠? 자, 기선에서부터 자, 20마일까지. 20마일까지. 자, 그리고 이제 근해구역은 자, 특정 위경도를 기준으로 이제 근해구역이라고, 요거는 나중에 다시 보게. 그죠? 특정 구역을 근해구역이라고, 원양구역은 전구역. 자, 모든 구역을 우리 이제 원양구역이랍니다. 전 세계 모든 구역을. 됐나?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범위가 좀 더 멀어지는 거죠. 알았나? 자, 그렇게 하면 되겠는데요. 자, 본문 가서 자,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평수구역이라는 이제 호수 하천이죠. 가령 여기 이제 하천이 있다 칩시다. 여기 하천. 자, 평수구역을 지정받은 동력수상 레저기구를 사용합니다.
자, 평수구역의 끝단. 자, 그림으로 보자면 여기 끝단이 되겠네. 맞죠? 이제 강의 끝. 자, 내가 이제 호수 하천을 예로 들었으니까. 자, 끝단 및 가까운 육지 또는 섬으로부터, 자, 여기 육지죠. 자, 육지 또는 섬으로부터 체크 몇 해리? 자, 10해리. 그죠? 암기해야 돼. 자, 10해리 괄호 뛰어넘고 이내의 연해구역. 봤나? 자, 평수 그 다음에 있는 해역이 어디라고? 연해구역이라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평수와 맞닿아 있는 연해구역까지 나갈 수가 있는데 그 기간이 어디야? 제한 기간이 10해리까지죠. 그죠? 그래서 제한 범위가 10해리까지겠다. 다만 이제 괄호 안에 또 단서 조건으로, 자, 대통령령 다시 해양수산부령을 정하는 기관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자, 5해로 한정되어 있는데요. 자, 그 해양수산부령을 정하는 기관이 여러분 보충박스 시행규칙 24조에 있습니다. 다 퉁쳐서 어선에서 사용하는 기관이에요. 됐나? 자, 1호, 2호, 3호 시행규칙 제24조에 어선에서 사용했던 기관으로 이렇게 나가는 경우에는 몇 해리? 5해리까지. 아주 심한 내용입니다. 자, 내려서 밑에 2호 볼까요? 자, 수상레저 등록법에 따라서, 자, 마찬가지로 또 평수 하나, 두 번째 줄에, 자, 평수 구역으로 지정받은, 자, 동력 수상레저 기로 이용해서, 자, 이번엔 둘이 같이 나가요. 자, 어떻게 한다고? 둘이 같이 나가. 근데 나는 평수구역인데, 자, 내 친구가 갖고 있는 수상레저기구가 평수 그 바깥에 있는 어디야? 연해구역 지정돼 있대요. 그러면 엔진 상태가 좀 좋은 거겠죠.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내가 지쿠터 타고는 어디를 갈 수 있는 거야? 평수만 갈 수 있는 거야. 지쿠터 그 이상급. 내가 뭐 할리 데이비슨이라고 할리 데이비슨 랑 있잖아요. 할리. 로버트 할리 아니고 할리 데이비슨이야. 자, 할리 데이비슨 타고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연해구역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지쿠터 옆에 할리 데이비슨이 붙어 있으면은 뭔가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당연히 연해구역이 좀 더 모터 힘을 더 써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시 끌고 갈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자, 연해구역으로 그 이상으로 지정받은 동력 수상 레저기구와 체크 500m. 자, 500m 이내의 거리에서, 자, 운항하기 위해서 이제 해양경찰서장에게 이제 신고서까지 제출한 경우. 됐나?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국 핵심이 되는 내용은, 자, 숫자 위주로 보면 되겠다. 평수 끝단에서 몇 해리? 10해리. 자, 평수하고 연해 이상이 있어요. 같이 붙어갈 수가 있는데 몇 미터 이내 유지하고 500m 이내 유지했을 때 같이 나갈 수가 있다. 되나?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자, 넘어갑시다. 옆에 가서 자, 원거리 수상레저 신고 보이나? 자, 23조. 자, 원거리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원거리 어디에서? 출발항에서 중요하다. 출발항에서 몇 해리? 10해리 그 이상 밖으로 항해할 때는, 자, 등록된 동력수상 레저기구 아니면 할 수가 없다. 자, 그런 내용이 있었죠. 그래서 쭉 내려와서 이제 신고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자, 2항. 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2항이네. 자, 2항 내려가서 자, 동력 수상 레저 기구가 아닌 수상 레저 기구로 자, 10해리 밖에서 떨어진 곳에서 수상 레저 활동을 해서는 안 된다 라는 조항이 있죠. 자, 그럼 무슨 말이야? 자, 1항과 2항을 다시 정리해보면, 자, 10해리 밖에서 수상 레저 기구 활동하려면 신고해야 된다. 이게 1항이었고, 자, 근데 아무 동력 수상 레저 기구로 원거리, 즉 10해리 밖에서 수상 레저 활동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어떤 레저 기구만 가능하다? 당연하게도 동력 수상 레저 기구만 가능하다. 그 말이 되겠죠. 그죠? 근데 다만 안전관리 등등등등 해양수산부령을 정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원거리 활동이 가능한 예외 규정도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네모박스에 자, 보충박스 시행규칙 제26조. 자, 2항 볼까요? 자, 안전관리 등 이렇게 해양수산부를 정하는 경우는 다음과 교육이 연관한다. 자, 1호에 자, 수상레저기구 등록법에 따라서 연해구역 변화, 근해구역 변화, 원양구역 변화, 맞죠? 자, 연해구역, 근해구역 또는 원양구역을 운항구역으로 하는 동력수상레저기구와 동그라미 500m 이내의 거리에서 수상레저 활동을 같이 하는 경우. 바로 직전에 봤나? 어디서 봤지? 봤는데, 맞나? 바로 직전에 봤던 규정이잖아. 맞죠? 바로 직전에 뭘 봤습니까? 자, 운항구역을 지키는 것이 원칙인데, 자, 운항구역 밖을 벗어날 수 있는 사유에서 아까 첫 번째는 평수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던 수상레저기구가 그 끝단에서 좀 벗어나는 경우, 10해리 이내의 경우 벗어나는 경우, 또는 자, 평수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던 수상레저기구하고 연해구역 이상이니까 결국에 연해, 근해, 원양을 말하는 거 아니야? 옛나? 자, 연해, 근해, 원양 아까 그 직전에 봤던 조항도 몇 미터 이내였어요? 500m 이내 유지하고 같이 가면 벗어날 수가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마찬가지인가? 원거리 나갈 때는 자, 요 연해, 근해, 원양 구역을 드나들 수 있는 수상레저기구하고 또 몇 미터? 500m 이내 유지하면 또 원거리 나갈 수가 있다. 똑같은 조항이잖아요. 같이 보라고. 알았죠? 그래서 500m 이내로 유지한 경우에는 가능하다. 자, 2호도 비슷합니다. 자, 통신기기 갖췄어요. 동그라미. 자, 통신기기를 갖춘 수상레저기구 2대 이상으로 자, 선단. 자, 두 척 이상이 모이면 우리 선단이랍니다. 자, 선단을 구성해서 자, 이것도 몇 미터? 500m. 다만 무동력은 200m 이내 거리를 유지해서 수상레저 활동을 하는 경우. 자, 핵심이 몇 미터야? 500m죠. 그죠? 자, 500m 이내를 유지했을 때 자, 원거리도 할 수 있고 운항구역도 벗어날 수가 있다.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기억하면 되겠고. 자, 넘어갈까요? 오케이. 우선 여기까지 한번 끊고 갑시다.